제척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제척기간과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소멸시효는 조금 달라요. 제척기간이라는 거는 부과를 할 수 있는 기간이고요. 소멸시효는 징수를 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럼 부과하고 징수는 무엇이냐? 부과는 내가 어떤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과세를 할 수 있는 게 성립이 됐어요. 그렇게 하면 이거를 내가 신고를 해서 확정을 지어야 되는데 내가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리고 과소신고를 했을 경우에 세무서가 그거를 이제 부과를 할 수 있는, 너 이만큼 사장님 아니면은 개인분들, 납세자분들 요만큼 세, 세금 신고를 부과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제척기간이에요. 그리고 소멸시효라는 거는 부과는 이미 됐는데 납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럴 경우에 이 납부를 또 징수할 수 있는 기간, 내가 고지서를 내고 압류를 하고 체납 처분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또 소멸시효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척기간이라는 거는 내가 한번 뭐 성립된 거에 대해서 무신고 과소신고를 했을 때 평생 가느냐? 그렇지 않겠죠. 일반적으로는 뭐 보통 세목에 대해서는 오 년이에요. 오 년인데 음, 보통 이제 매출 누락을 한다든지 신고를 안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오 년 동안 징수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대표자 통장으로 돈을 받아서 이 부분을 누락을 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조사가 나오면, 이거는 법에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무적으로 꼭 그렇지는 않다고 말씀드려야겠지만 실무적으로 대표 통장에 받은 거는 조사가 나오면 거의 대부분 열어보세요. 국세청에서. 그래서 오 년 시효를 이제 정해 오 년 시효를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타인 명의 차, 차명 계좌를 썼다 하는 경우에는 보통 부정한 행위라고 해서 십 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과소신고를 했을 때는 오 년, 무신고를 했을 때는 칠 년이니까 일단 조금이라도, 아니면은 내가 아는 한도 내, 무-, 물론 이제 부정하게 과소신고를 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신고는 하셔야 오 년 동안에 적용을 받고요. 무신고를 하면 칠 년이나 갑니다. 그리고 기타 사기 등 부정한 행위가 있었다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십 년의 제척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건 일반 세목에 대해서 이렇게 정하고 있고요. 상속세와 증여세는 조금 달라요. 상속세와 증여세인 경우에는 십 년의 제척기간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무신고인 경우에는 십오 년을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길죠. 근데 만약에 재산가액이 오십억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이다. 이럴 경우에는 상속 증여세, 증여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그러니까 세무서가 알게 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이기 때문에 발각이 되면 언제든지 뭐 추징을 할 수 있다라는 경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상속증여세 같은 경우는 십 년, 십오 년 안날로부터 일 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두고 있습니다. 일반 세목보다. 그럼 이런 부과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기간 내에 세무서가 이제 뭐 부과를 했어요. 부과를 하고 나서 고지서가 나왔는데 이를 납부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몇 년 동안 지나야만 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느냐 봤을 때 오억 원 이상인 경우는 십 년이지만 그 이외의 경우는 오 년의 시한을 두고 있어요. 소멸시효의 시작일은 그럼 언젠가요? 라고 했을 때 법정 신고기한의 다음 날이라고 그래요. 자진신고 시에 이런데 법정 신고기한이라는 거는 우리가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을 그 다음 해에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성실신고 대상자이신 분들, 성실신고 대상자가 무엇인가는 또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반적으로 고액 매출을 가지고 계신 개인사업자라고 보시면 돼요. 개인사업자, 고액 개인사업자인 경우에는 유월 말까지 신고 납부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이를 법정 신고기한이라고 해요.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회계기간을 정하지만 대부분의 회사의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을 회계기간으로 두고 있고 삼월 삼십일일을 법정 신고기한이라고 해서 신고 납부를 하게 되어 있죠. 그렇게 신고기한의 다음 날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돼요. 소멸시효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때로부터 일반적인 경우 오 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납세 고지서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무신고를 하셨다든지 아니면 상속증여세는 우리가 신고를 하면 이제 정부가 결정을 하는 세목이에요. 그래서 자진신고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반 세목처럼 국세청이 결정을 내려줘야 되는 세목이거든요. 물론 우리가 자진신고를 하면 좀 더 가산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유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자진신고를 미리 하고는 있죠. 이런 경우에는 납세 고지서에 따른 납부기한을 다음 날로 해요. 고지서가 우리 나오면 뭐 팔월 말까지 납부기한입니다. 그리고 뭐 구월 말까지 납부기한입니다. 이렇게 써 있으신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 날부터 소멸시효가 시작이 됩니다. 그로부터 오 년인데 소멸시효에는 중단이라는 게 있고 또 정지라는 게 있어요. 중단과 정지는 어떻게 다르냐를 봤을 때 중단이라는 거는 삼 년이 지난 다음에 고지서가 나오거나 독촉장이 나오거나 압류를 하게 된 경우에 또 그로부터 새로이 오 년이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통산되는 게 아니라 삼 년쯤 지났을 때 나왔으면 그로부터 또 오 년, 그로 또 압류가 됐으면 그로부터 또 오 년, 이런 식이기 때문에 계속 어느 많은 기간이 연장이 된다고 보면 되죠. 이게 소멸시효의 중단이라는 거고, 소멸시효의 정지라는 것도 있어요. 소멸시효의 정지라는 거는 그러니까 일시정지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시정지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지라는 거가 이제 법률 용어, 법적인 용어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일시정지라는 말을 제가 쓴 건데, 징수유예를 한다든지 분할 납부를 한다든지 연부연납을 하는 경우에는 일시정지가 돼요. 내가 너무 고지서가 나왔는데 내가 사업상 매출은 높아서 납부할 법인세 아니면 소득세는 많이 나왔지만 이게 다 미수라든지 사업상 어려움이 있다든지 그래서 지금 납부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징수를 유예해 주세요 라고 세무서에 신청을 해서 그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징수가 유예됩니다. 그러면 이 징수 유예 기간은 소멸시효가 정지돼요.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분할 납부라는 거는 내가 음, 세 번에 걸쳐서 다섯 번에 걸쳐서 뭐 일곱 번에 걸쳐서 분할해서 납부를 하겠습니다 라고 신청을 하게 되면 그것도 허가를 받으면 세무서 서장님께서 이거를 허가해 주시면 또 받아들여져요. 그리고 연부연납이라는 거는 상속세 같은 경우에 많이 쓰죠. 한 번에 많은 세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여섯 번에 나눠서 오 년에 거쳐서 가업상속 같은 경우에는 칠 년, 십 년, 뭐 십오 년 이런 경우에 걸쳐서 연부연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징수유예, 분할납부, 연부연납 그 기간은 소멸시효에서 이제 포함하지 않아요. 그래서 삼 년이 있다가 징수유예를 한 기간이 육 개월이 있다. 그러면 이 삼 년 플러스 이, 이 년만 더 있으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 다시 아까 중단 같은 경우에는 다시 오 년이 지나야 됐지만 이거는 통산을 해줘요. 전 거부터 이 년까지, 이 년, 삼 년, 이 년 이런 식으로 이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전 거와 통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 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